오늘 아침 두 번째 날이에요. 우리 아빠 요리하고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오늘 오전에는 빵이에요, 빵. 계란 후라이랑 빵이에요.
맛있겠죠?
맛있겠죠? <laughs> 아침은 밖에서 먹을 거예요.
오늘도 밖에서 먹으니까 신이 나네요.
힘내요.
이렇게 계란을 굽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란을 쌓아놓고요. 엄마는 지금 자고 있습니다. 눈을 뜨고. 하루 잘 보내세요. 오늘도 재밌게 놀아봐요.
아빠가 준비한 아침 식사.
아침부터 대식을 하는데? <laughs>
미국이다.
어디 가세요?
저희요? 공원이요.
계곡이요. 계곡인데 선녀골 계곡이라고 아주 아주 아름다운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 손에 수박을 들고 가네요.
계곡에서 수박을 먹어줘야죠.
되게 잘 돼 있다, 여기.
곳곳에 화장실이 있고 곳곳에 흔들의자가 있고.
바로바로 있고.
우와, 완전 깨끗해, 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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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얼음물이다. 여기 지금 물이 너무 맑아서 물고기가 엄청 많아요.
하늘도 안 깊어. 들어가. 발만 담아.
여기가 선녀탕이래요. 정말 뭔가 선녀들이 <laughs> 목욕하고 있었을 법한. 누구한테 하는 거야? <laughs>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볼 때.
아, 재밌겠다. 잘 다녀와. 조한 바이. <laughs> 잘 다녀와. 안녕. 엉덩이 엄청 차갑겠다. 바이바이. 그래. 갑자기 저기로 건너가더니 자리를 잡았네요. 모래사장 느낌이 나나 봐요.
너무 사랑스럽죠? 어디?
이거 뭐지? 밑에 뭐가 있는데 수건은 아니고.
아, 누가 넣어놨나 보다. 우와, 여기는.
깊지? 나 근데 되게 무서워.
허리가 좀 무서워? 아, 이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후, 세비, 후!
하지 마.
<laughs> 1, 2, 3,
<laughs> 2, 3. 이게 담길까? 우와, 우와, 우와. 추워? 뭐가 아파? 뭐해? 꺾게! 꺾게! 꺾게!
아, 나.
조아나, 누울 수 있어?
누워봐. 여기만 넣어도 돼. 하나, 둘, 셋.
포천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시골.
시골. 포천 이동갈비 먹으러 갑니다.
그쵸. 포천에는 1동과 2동이 있죠. 2동갈비는 2동에서 유명한 갈비.
움직이는 갈비가 아니라 <laughs> 유명한 집이 있대요. 뭐라고 했죠? 무슨 할머니, 송영선할머니 포천 이동갈비.
송영선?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왔습니다.
네. 장난 아닌데?
고기 먹고 어떤 맛인지 좀 얘기 좀 해줘봐.
완전 부드러워. 완전 부드러워. 완전 부드러워.
아니, 여기 골목이 왔는데 다 원조래요. 저기가. 김근자 할머니, 송영선 할머니, 또 뭐있냐, 김희재 할머니.
죄송합니다.
마무리. 우리 두 번째 날 저녁 라면. 수영하고 와서 라면 먹는 거예요. 치즈 라면 먹을 거예요.
엄마, 이거 진라면이야?
2차는 닭꼬치, 노브랜드 닭꼬치.
잼 먹고 잼 먹고 잼 잼 먹고 먹고 나 먹고 너 먹고 이제 찍어 저거 찍어 라이 잼잼 라이 잼잼 엄마가 시장에서 올 때까지 올 때까지 오. 멋지고 간지럽히고 때리고.
야무지다, 야무져.
네, 마지막 날, 세 번째 날 아침 비가 많이 오네요. 제가 가려고 하니까 비가 와요. 비가 와도 운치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남편이는 아침부터 <laughs> 아침밥 준비.
헤헤. 볶음밥입니다.
왜 도대체 이거 장대도 좀 피곤했나 봐요. 어제 많이 놀았거든요. 이제 짐을 싸고 갈 준비합니다.
이제 우리 가야 돼요. 이것만 먹고.
아쉬워요. 그쵸? 주원이 더 있고 싶어요? 다음에 또 놀러 오자.
이제 집으로 출발합니다. 2박 3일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조엘 튜브.
네, 튜브.